안녕하십니까. 영시할시 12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재 188쪽에 실려있는 시고요. 윌리엄 스태포드라는 시인의 Traveling through the Dark 라는 제목을 가진 시입니다. 일단 제가 이미지로 길에 있는 사슴을 표현한 이미지를 가져와 봤는데요. 구글링을 통해서 길가에 아무래도 차에 치인 죽은 사슴에 관한 시를 다루고 있습니다. 로드킬이라고 해볼까요? 그 소재를 다루고 있어서 이미지를 차용해 왔고요. 윌리엄 스태포드, 우리 처음 다루는 시인인 것 같습니다. 미국 시인이고요. 작가 소개 잠깐 하면요. 1914년 출생, 1993년 사망 해서 한 80살 정도까지 사셨던 분이시고 미국의 캔자스 출생의 시인입니다. 환경보호운동이나 이렇게 동물 어떤 보호와 관련된 그런 시들을 많이 썼고요. 또 전쟁을 반대하는 반전주의 입장을 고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회 부조리를 좀 비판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보통 그런 사회적인 어떤 좋지 않은 상황들을 지적하면서 삶의 본질이나 존재, 그런 질문들을 제시하는 시를 썼다고 합니다. 1963년에 전국 도서상, 그다음에 오리건주 계관시인, 또 1993년에 로버트 프로스트 메달 수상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스태포드 시인은 워즈워스나 하디 또는 월트 휘트먼, 또 에밀리 디킨슨, 이런 낭만주의 또는 명상과 관련된 시인의 영향을 받았다고 본인도 인터뷰를 통해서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작가 소개는 이렇게 간단히 하고요. 오늘 다룰 시 Traveling through the dark, 첫 줄이긴 한데 어둠을 지나며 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죠. 어둠을 통해서 여행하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는데 어떤 시를 이야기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한글로 번역된 한글시를 읽을 테니까 여러분의 눈은 원문과 비교하시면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번역된 한글씨 읽겠습니다. 어둠을 지나며, 윌리엄 스태포드. 어둠을 지나다 윌슨강 도로 가장자리에서 죽은 사슴을 발견했다. 보통은 그들을 협곡으로 굴리는 것이 최선이다. 그 도로는 좁고 급회전은 더 많은 죽음을 일으키니. 미등의 불빛으로 차 뒤로 비틀거리며 가서 시체 곁에 섰다. 암사슴, 최근의 살해. 암컷은 이미 몸이 뻣뻣했고 거의 차가웠다. 나는 암컷을 끌어냈다. 암컷은 배가 불러 있었다. 내 손가락이 암컷의 옆구리에 닿아 이유를 알았다. 암컷의 옆구리는 따뜻했고 암컷의 새끼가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다. 산채로 고요히 태어나지 못한 채 그 산길 옆에서 나는 망설였다. 차는 낮춘 주차등을 앞으로 비추고 있었고 본닛 아래서는 엔진이 고르게 가르랑거렸다. 따뜻한 배기가스가 붉게 변하는 불빛 속에서 서서 우리 주위로 황야가 귀 기울이는 소리를 들었다. 우리 모두를 위해 깊이 생각했다. 내 유일한 빗나감. 그리고 그녀를 강으로 밀어 넘겼다. 어떠신가요? 일단 사건은 굉장히 간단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어떤 산길을 차로 운행하는 도중에 길가에 죽어있는 사슴을 발견하게 되죠. 근데 그 사슴은 안타깝게도 또 새끼를 베고 있는 상황이었었고 조금 망설이다가 결국은 강으로 치우게 되는, 어떻게 보면 수장일 수 있겠네요. 그죠? 그렇게 로드킬 당한 걸로 예상되는 동물의 마주함을 언급하고 있는 것 같고요. 죽음을 대하는 어떤 인간의 모습, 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명상해 볼 수 있을 법한 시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시어가 어렵지는 않아서요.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주제가 무거워서 이게 이제 임용 시험에 나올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소재 말고는 문제 출제하기 아주 좋은 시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이 좀 되긴 합니다. 시의 구성 보면 이제 총 5연으로 되어 있고요. 4행씩 되어 있는데 마지막 연은 5연은 2행으로만 되어 있고 나머지 1, 2, 3, 4연은 4행으로 된 총 18행으로 구성된 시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두 행씩 한번 끊어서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연에 1, 2행 읽겠습니다. Traveling through the dark, I found the deer dead on the edge of the Wilson River Road. 여기 dark하고 I 사이를 끊으면 좋겠죠? Traveling, 여행하다가 분사구문으로 보시고 through the dark, 어둠 속을 여행하다가 I found the deer, 주어 동사 목적어죠. 그죠? 이게 이제 사건에 약간 지금 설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난 a deer, 사슴을 발견했다. 근데 어떤 사슴? Dead, 죽어있는. 어디에? On the edge of. On the edge of 하면 막 뭐뭐 하려 하다. edge가 끝, 모서리 이런 뜻이잖아요. 그런 뜻도 있지만 여기는 그냥 직역의 느낌으로 of 이하의 끝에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고, 어디? The Wilson River Road. 윌슨강 도로 가장자리에 죽어있는 사슴을 발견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다음 1연에 3, 4행입니다. It is usually best to roll them into the canyon. The road is narrow. To swerve might make more dead. It to 구문이네요. 그죠? To 이하는 usually best. 보통 최선이다. 대개 최선이다. roll them은 아마 여기 a deer 여러 사슴 중에 한 마리라고 했으니까 요거를 좀 염두에 두고 한 말일 것 같아요. 보통 그렇게 길거리에 죽어있는 짐승들을 발견하게 되면 roll into the canyon. Canyon 하면 협곡이죠. 그랜드 캐니언 떠올리시면 되죠. 협곡 속으로 굴려버리는 것이 최선이다. 근데 협곡은 어떠냐? That 이하가 narrow를 이렇게 수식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The road is narrow. 도로가 좁은 협곡으로 이제 굴리는 것이 최선이다. 왜냐면 이제 차로 다니다 보면 좁은 도로이기도 하고 거기에 걸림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치우는 것이 좋겠다가 보통 사람들의 생각인 것 같죠. To swerve might make more dead. Swerve란 요 단어가 조금 요 시에서 중요한데요. 원래 swerve 하면 휙 하고 방향을 틀다란 뜻이에요. 갑자기 방향을 돌리다 이런 뜻. 그래서 제가 급회전이라고 표현한 거고요. 그래서 돌리는 것은 요걸 주어 느낌으로 보시고 might make를 동사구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급회전은 might make, 만들 수 있다. more dead, 더 많은 죽음을 일으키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사고의 예방 차원에서 죽은 동물들을 발견하면 협곡으로 밀어 굴려버리는 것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2연의 1, 2행 볼까요? By glow of the taillight, I stumbled back of the car and stood by the heap, a doe, a recent killing. By glow of, 그러니까 glow는 빛이잖아요. 빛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고 I stumbled가 주어 동사일 것 같습니다. 어떤 빛? Tail이 꼬리잖아요. 그죠? Taillight. 우리 taillight라고 표현하는데 미등이라고 표현하죠. 그죠? 헤드라이트 하면 전조등이고 미등의 불빛으로 일단 조명을 약간 낮추고 I stumble. Stumble 휘청거리다, 비틀거리다, 뭐 더듬다 이런 뜻이죠. 나는 이제 back of the car, 차의 뒤로 비틀거리며 갔다. 약간 충격이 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급정거를 해서 정신이 조금 오락가락한 상황. And stood, 두 번째 동사죠. 서 있었다. By the heap. Heap 하면 원래 더미예요. 더미. 쌓아둔 것. 근데 여기는 처음에 뭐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더미라고 표현한 것 같고 다시 그 다음에 단어를 보면 doe라고 돼 있거든요. Doe 하면 사슴이나 토끼의 암컷을 뜻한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시체 더미, 암컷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제 시체 곁에 섰다 시체라고 표현했는데 그 다음에 a recent killing, 최근에 killing, 살해. 최근에 로드킬을 당해서 암사슴이 물건 쌓아둔 더미처럼 있는데 그 옆에 확인을 한 상황입니다. 화자가. 그 다음에 2연의 3, 4행 보시면 She stood stiffened already, almost cold. I dragged her off. She was large in the belly. She라고 표현하네요. 드디어. 암컷이라고 그래서 표현했고요. 요 doe를 받는 말이니까 그 암컷 사슴은, 암사슴은 stiff가 뻣뻣한이죠. 뭐 완고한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 경직되다의 느낌으로 뻣뻣해졌다. 이미 almost cold. 그리고 거의 차가웠다. 다음에 I dragged her off. drag 끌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녀를, 즉 요 암사슴을 끌어서 off, 끌어냈다. 길 바깥으로 옆으로 치운 상황이에요. 근데 그 암컷 사슴 어떠냐? Was large, 컸다. In the belly, 배가 컸다. 결국 배가 컸다는 말은 아무래도 임신, pregnant를 좀 암시하는 내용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3년에 또 1, 2행 볼까요? My fingers touching her side brought me the reason. Her side was warm. A fawn lay there waiting. My fingers가 주어일 것 같고 동사는 brought me겠죠. Touching her side, 요게 주어를 수식하는 느낌일 것 같습니다. 내 손가락 뭐하는 touching her side.
그녀의 사이드를, 옆구리를 만지는 내 손가락은 brought me, 나에게 가져다 주었다. The reason, 이유를. 그러니까 자신이 암사슴의 옆구리에 손가락을 댔는데 대보니 얘가 왜 배가 불렀는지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다. 요 느낌인 것 같죠? Her side was warm. 그녀의 옆구리는 was warm, 따뜻했어요. 근데 그 암사슴의 전체 몸은 cold했는데 배는 따뜻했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새끼는 조금 온기를 아직은 유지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Her fawn, fawn 하면 뭐 이렇게 갈색, 암갈색이란 뜻도 있는데요. 여기서는 새끼 사슴, 그렇게 자주 나온 단어는 아닌데 특히 새끼 사슴을 뜻하는 말로 fawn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암컷 새끼, 그녀의 새끼가 lay there, 그곳에 있었다. 즉 요 옆구리에 기다리며 wait to be born이 되겠죠. 태어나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로 태어나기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제 결국은 태어나지 못한 상황을 표현한 것 같죠. 그 다음에 3연의 3생 보시면 alive still never to be born. Beside that mountain road I hesitated. 근데 그녀의 암사슴의 새끼가 어떠냐? 요 새끼가 alive, 산채로 여전히, 그렇지만 결국 to be born, 태어나지 못한 채. 그래서 산채로 태어나지 못한 채 그 새끼는 사실 탄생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러지 못했다 느낌일 것 같습니다. Beside that mountain road까지 주어 전에 전치사 구고요. That mountain road, 그 산 도로 옆에 I hesitated. 요게 주어 동사죠. 나는 망설이고 있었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4연에 또 1, 2 볼까요? The car aimed ahead. Its lowered parking lights. Under the hood purred the steady engine. The car 주어, aimed가 동사죠. 차는 aimed 목표로 하다, 뭐 향하다 이렇게 되겠죠. Ahead 앞으로 무엇을? Its lowered parking lights. Lowered parking lights. 그 parking lights는 주차등이고 낮춘 주차등을 앞으로 비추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겠죠. 차 조명이 이렇게 조금 낮춘 상황. 아무래도 산길은 상향등을 보통 많이 킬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렇게 다니고 있다가 암사슴의 시체를 발견하고는 등을 아래로 낮춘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행 보시면 under the hood. 차량의 후드니까 차 덮개를 뜻하는 말이겠죠. 보닛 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보닛은 원래 영국식의 영어고요. 후드는 미국식의 영어예요. 그 보닛 아래에서는 차 덮개 아래에 purr, 원래 purr 하면 뭐 고양이 같은 짐승들이 그르렁거리다, 갸르렁거리다 이런 뜻이잖아요. 차량에 있으면 부릉부릉의 느낌이라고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Steady engine, 고른 엔진, 가르랑 거리고 있었다. 엔진이 그르렁대리는 소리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아무래도 살아있을 때 어떤 사슴의 이미지를 떠올리는 듯한 이 차량의 지금 소리를 통해서 그런 느낌이 좀 엿보입니다. 4연의 3, 4에 I stood in the glare of the warm exhaust turning red. Around our group, I could hear the wilderness listen. 이게 조금 명상 느낌이랄까요? I stood, 난 서 있었다. In the glare of, 불빛 속에서. The warm exhaust turning red. The warm exhaust 썼으니까 exhaust는 명사예요. 원래 지치게 하다, 소진시키다 뭐 이런 단어잖아요. 그 배기관, 배기가스 이런 뜻이 있거든요. 따뜻한 배기관 또는 따뜻한 배기가스의 불빛 속에 서 있었다. 근데 어떤 배기가스? Turning red, 붉게 변하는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around our group, 우리의 그룹 근처에. 우리의 그룹이라는 표현이 화자가 조금 표현하고 싶은 느낌일 것 같아요. 뭐 glare하고 첫 글자를 맞췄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 그룹은 자신 화자와 사슴을 같이 우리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잖아요. 뭔가 동질감 비슷한 것을 느끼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사슴과 나 주변에 I could hear, 나는 들을 수 있었다. The wilderness, 황야가, 근처는 황야 같은 느낌인데 이 황야가 듣고 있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하찮게 이 동물은 안타깝게도 사망했지만 주변에 있는 자연 경치가 이 죽음을 뭔가 그래도 지켜보고 있는 느낌? 뭐 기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런 소리를 자신은 조금 느낄 수 있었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5연의 1, 2에 I thought hard for us all, my only swerving, then pushed her off the edge in the river. I thought, 난 생각하기를 hard for us all, 이 모두가 우리 모두를 위해서 hard하게 생각했다. 그래서 깊이 생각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겠죠. 그죠? My only swerving, 나의 유일한 swerving. Swerve는 앞에 방향을 획 돌리다라는 뜻으로 첫 연에 1년에 한번 나왔었잖아요. 그죠? 그런 급회전 때문에 동물들이 많이 죽는다라고 표현이 있었는데 여기서의 swerving은 나의 유일한 빗나감, 흔들림 이런 느낌으로 똑같은 단어지만 앞에는 진짜 차 사고의 흔들림이고 요거는 지금 특이한 상황을 겪었잖아요. 그죠? 자신이 당연히 치진 않았지만 그래도 안타깝게도 희생당한 그 동물을 목격하고는 지금 차량을 세운 상황이니까 then 그리고 나서 push her, 그 암사슴을 밀었다. over the edge in the river, 강속 끝쪽으로 밀어 넣었다. 협곡에 보통 굴려 이렇게 치우지만 또 스태포드는 뭐 나름의 의미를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강물에 밀어 넣어서 나름 어떤 추모를 했달까요? 그런 것도 우리가 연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은 마음이 무거워지는 어떤 로드킬 당한 사슴에 관한 특이한 경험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commentary 보면서 우리가 어떤 주제문을 떠올려 볼 수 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Stafford Traveling through the dark explored the complex moral territory where human responsibility intersect with the natural tragedy. Where 이하가 territory 수식하는 느낌일 것 같고 스태포드 시인의 이제 Traveling through the dark, 어둠을 통해 이동하면서라는 시는 explore, 탐구하고 있습니다. Complex moral territory. Territory 영토지만 여기 영역이라고 해볼까요? Area의 뜻으로 복잡한 도덕적인 영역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그 영역이라 함은 human responsibility, 인간의 책임이 intersects, 교차하고 있음을. 무엇과? Natural tragedy, 자연의 비극과. 근데 자연의 비극이라고 표현하긴 했지만 어떤 인간 또는 인간의 문명으로 인해서 희생당한 동물들을 표현하고 있으니까요. The poem moves beyond the simple ethical dilemma to examine how modern civilization forces us to make impossible choices that ripple through both the human and natural worlds. The poem moves. 이 시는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beyond부터 딜레마를 괄호치면 좋을 것 같아요. Move to가 연결되는 건데 중간에 삽입됐다고 보고요. 이 시는 어디로 이동하느냐? 근데 simple ethical dilemma, 단순한 윤리적인 딜레마를 넘어서 어디로 하냐면 examine, 검토하고 있는 측면으로. 무엇을? How modern civilization, 어떻게 현대 문명이 forces us to 이하하도록 우리를 강요하는지. 즉 이게 force to 이렇게 나오면 주어가 이유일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현대 문명 때문에 우리가 to 이하를 할 수밖에 없는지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Make impossible choices that, that 이하가 choices 수식인 것 같고 불가능한 선택을 우리가 어쩔 수 없게 하게 되는지, 불가능한 선택을 문명이 어떻게 강요하는지. 어떤 선택? Ripple. Ripple은 원래 파문이에요. 파문, 물결, 잔물결 이런 뜻이거든요. 지금은 이제 파문이 일다 이런 느낌으로 파문을 일으키다. 어디? Both human and natural world. 인간 세계 그리고 자연 세계 둘 다를 통해서 파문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불가능한 선택을 하도록 좀 강요하는 측면이 있다. 문명이. 그죠? Through precise understated language, Stafford creates the moment of profound tension between the practical necessity and the moral anguish. 스태포드가 주어일 것 같네요. Through 뭘 통해서? Precise 정확하고 understated. Understated는 절제된, state가 말하다에 under가 붙은 거니까 적게 말하다 이런 삼가하면서 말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고도 절제된 언어로 여기 뭐 감정이 나타나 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게 요 시를 판단하는데 좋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절제된 언어로 Stafford create, 이 시인 스태포드는 뭘 만드느냐? A moment of profound tension, 심오한 긴장의 순간을 만듭니다. 근데 어디 사이에? Between practical necessity, 실용적인 필요성과 moral anguish. Anguish는 고통이죠. 고뇌, 괴로움, 번민 뭐 이런 뜻. 도덕적인 고뇌, 또 실용적인 필요성, 요 사이에 긴장감의 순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앞에 동물들을 보통 치울 때는 협곡 아래 이렇게 굴려서 버리는데 이 동물을 어떻게 하지라고 고민하는 모습이 살짝 엿보이고 결국 새끼까지 사망한 걸 깨닫고는 뭔가 심적인 좀 흔들림이 약간 엿보이고 결국은 강물에 고이 이렇게 보낸 상황이니까요. The speaker's hesitation became a meditation on the human agency in a world where our action, however well intentioned inevitably cause harm. 그래서 speaker's hesitation, 화자의 주저함, 망설임은 become 뭐가 되냐면 일종의 meditation, 명상이 됩니다. 뭐에? 이제 where 앞에서 끊으면 되겠고 human agency in a world, 특정 세상에서의 인간 에이전시, 인간의 행위성이라고 표현해 볼까요? 뭐 동인 이런 뜻으로 보통 에이전시를 많이 쓰죠. 세상에서 인간 행동, 행위성에 대한 어떤 명상이 됩니다. 근데 이 행위성은 어떠냐? Our action이 주어고 where 이하에 cause가 동사예요. However well intentioned가 중간에 끼어들었다고 보면 되겠고 our action, 우리의 행동이, 그래서 however 그러니까 그러나라고 해석하시면 안 되고 뭐뭐일지라도, 양보로 이끄는 단어의 의미로 아무리 뭐뭐할지라도 이렇게요. 아무리 well intentioned, intend가 의도하다잖아요. 그러니까 well intentioned 하면 선의의, 좋은 뜻으로 이런 뜻이에요. 아무리 선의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 행동은 inevitably, 숙명적으로, 그죠? 필연적으로 cause harm, 자연계의 입장에서 본다면 해를 끼칠 수 있다. 이런 것에 대한 어떤 명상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표현을 이렇게 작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공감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평은 사실 로드킬과 관련된 저도 이렇게 딱 떠오르진 않아서 로드킬의 경험 또는 로드킬의 목격도 죽음을 다루는 시의 소재가 될 수 있다라고 한 줄 평을 대신할까 합니다. 오늘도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